안녕하세요. 설문동 언니예요. 오늘의 잠자기 전 듣는 한국 전래동화는 복 타러 간 남자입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말이에요. 세상에서 제일 복이 없다는 총각이 살았어요. 하는 일마다 꼬이기만 하고 심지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졌대요. 그러니 총각은 매일매일 너무나 슬펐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복이 없을까?
그러던 어느 날 총각은 아주 신기한 소문을 듣게 되어 저 먼 서쪽 나라에 가면 복을 탈 수 있대. 이런 이야기였답니다.
총각은 두 주먹을 불끈 쥐고 결심했어요. 좋아, 복을 타러 서쪽 나라로 떠나는 거야. 그리곤 길을 나섰습니다. 걷고 또 걷고 또 걷고 또 걸었더니 어느새 울창한 깊은 산속에 다다랐답니다.
바로 그때였어요. 저 멀리서 너무나 예쁜 처녀가 나타나 총각을 붙잡았답니다.
총각님, 저는 어째서 짝이 없을까요? 서쪽 나라에 가시면 제 짝이 누구인지 꼭 물어봐 주세요.
총각은 처녀의 슬픈 이야기에 마음이 너무 아팠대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꼭 물어봐 드릴게요. 하고 약속했답니다.
다시 힘을 내어 길을 가는데 이번엔 아주 신기한 장면이 펼쳐졌어요. 꽃 한 송이 없는 아주 앙상한 나무와 그 나무를 바라보는 할아버지를 만났답니다.
젊은이, 이 나무는 어찌하여 꽃을 피우지 못하는지 서쪽 나라에 가거든 꼭 물어봐 주게나.
할아버지가 너무나 슬픈 표정으로 부탁하는 거였어요. 총각은 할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 주었대요. 걱정 마세요, 할아버지. 제가 꼭 물어봐 드릴게요. 하고 굳게 약속했지요.
총각은 다시 길을 떠났답니다. 이번엔 아주 깊고 무서운 동굴이었어요. 그 안에서 누가 슬피 울고 있었지 뭐예요. 바로 무시무시한 이무기였대요.
크앙! 나는 왜 용이 되지 못하고 이렇게 슬피 울어야 한단 말이냐. 서쪽 나라에 가면 꼭 물어봐 주게나.
이무기가 커다란 몸을 들썩이며 총각에게 울부짖는 거예요.
총각은 용기를 내어 이무기에게 다가갔대요. 걱정 마세요, 이무기님. 제가 꼭 물어봐 드릴게요. 하고 다정하게 말이죠. 드디어 총각은 서쪽 나라에 도착했어요. 구름 위에 사는 신선님을 만났답니다. 총각은 신선님께 공손히 인사하고 이렇게 말했어요.
신선님, 저는 복을 타러 왔습니다. 그리고 물어볼 것이 있어요.
신선님은 총각의 마음을 다 아는 듯 빙긋 웃으며 하나씩 답을 해주셨답니다.
첫째, 그 처녀는 보름달이 뜬 밤에 처음 만난 남자와 결혼할 팔자이니라.
하고 신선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둘째, 그 할아버지의 나무는 나무 밑에 엄청난 황금이 묻혀 있어서 꽃을 피우지 못하는 것이니 그 황금을 파내면 꽃이 필 것이라 전하거라.
이렇게 알려주셨답니다.
셋째, 그 이무기는 여의주가 두 개라서 용이 되지 못하는 것이니 그중 하나를 버려야 비로소 용이 될 수 있단다.
신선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총각은 신선님께 깊이 깊이 감사 인사를 하고 이제는 가벼운 마음으로 돌아갈 길을 떠났답니다. 총각은 다시 동굴로 돌아왔어요. 동굴 깊숙한 곳에서 기다리던 이무기가 총각을 보고 눈을 번뜩이며 물었죠.
총각아, 내가 용이 될 방법을 알아왔느냐?
이무기님, 용이 되려면 이무기님이 갖고 있는 여의주 중 하나를 버려야 한다고 신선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무기는 총각 말에 깜짝 놀랐어요. 드디어 이무기는 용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닫고 반짝이는 여의주를 총각에게 건네주었답니다. 이내 이무기는 곧 엄청난 빛을 내더니 우와, 멋진 용으로 변신했고 하늘로 힘차게 날아올랐답니다. 수백 년 동안 꿈꾸던 용이 되는 소원을 드디어 이룬 거예요. 용이 하늘로 올라간 뒤 총각은 이제 할아버지 집으로 갔어요. 할아버지는 여전히 나무 아래에 앉아 슬픈 한숨을 쉬고 계셨죠.
어르신, 신선님께서 이 나무 아래에 황금 덩어리가 묻혀 있대요. 그 황금을 파내면 나무에 꽃과 잎사귀가 자란다고 말씀하셨어요.
황금? 아니, 그게 무슨 소립니까, 총각?
나무 밑을 파내자 세상에 황금 덩어리들이 와르르 쏟아져 나왔어요. 그리고 나무에는 예쁜 꽃들이 활짝 피어났답니다. 할아버지 얼굴에도 활짝 웃음꽃이 피었어요.
아이고, 총각, 고맙네 그려. 이 황금은 모두 가지시게나.
마지막으로 처녀의 집에 도달한 총각은 신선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어요. 신선님이 말한 대로 보름달이 뜬 밤에 처녀를 처음 만난 사람이 바로 총각 자신이었지 뭐예요.
아, 아가씨, 저, 제 아내가 되어 주시겠습니까?
어, 네.
고향에 돌아온 총각은 처녀와 결혼해서 부부가 되었고, 이제 총각은 복덩이 총각이 되어 아주 행복하게 살았대요. 이무기와 할아버지한테 받은 보물들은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말이죠. 총각은 진정한 행복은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돕는 착한 마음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답니다.